성전에서 물이 차서 흘러 넘쳐서 기드론 골짜기로 해서 요단으로 해서 사해로 흘러 들어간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그 엔게디에서 에네글라임까지 물이 흘러서 생수가 나고 생명이 살아난다고 이야기했던 에스겔서 사십일 장 환상에 있던 곳이 바로 이곳이고 기드론 골짜기예요. 자, 이쪽은 동쪽이에요. 여기가 감람산이에요. 감람산. 우리가 오후에 감람산으로 해서 우리가 갈 겁니다. 여기가 겟세마네 동산이에요. 여기 가서는 오후에 우리가 기도할 겁니다. 자, 일단 성전에 대해부터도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성전이에요. 우리가 갔던 이 서쪽 벽은 여기에 있죠. 예? 서쪽 벽. 아, 이 예루살렘 성은 아랫도시하고 윗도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흐르는 걸 중앙계곡이라고 그래요. 중앙계곡. 그래서 여기 다리가 있죠. 다리.
네.
예? 윗도시하고 성전하고 연결하는 다리가 있어요. 여러분이 갔을 때 이 남자들 여기 서쪽 벽 옆에 왼쪽에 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유대인들 기도하는 거 봤죠?
네.
그게 회당이에요. 이걸 윌슨 아치라고 해요. 윌슨 아치. 예? 그 여기는 로빈슨 아치라고 해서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이게 성전으로 올라가는 두 개의 길이 이거하고 이쪽에 로빈슨 아치예요. 이 미터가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백오십 미터 정도 되는 시장터가 있어요. 시장터가 바로 여기에서 그 성전의 그 뭐죠? 그 장사치들이 여기서 있었던 거예요. 아셨죠? 자, 여기는 이방인의 구역하고 유대인 구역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이 밑으로 올라갈 때 이방인은 여기까지는 들어 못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시겠어요? 여기까지는 이방인이 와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라고 나오죠. 이방인의 뜰.
어, 어,
그리고 이제 여기는 유대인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유대인들이. 근데 이 안에는 여자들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유대인 여자들.
어.
그리고 이 성전 이 안에는 여자는 못 들어가요. 예? 아시겠어요?
네.
여기는 남자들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제단, 이게 제단 보이죠?
네네.
여기도 동물 제사를 드리는 제단터가 여기에요. 예? 그리고 여기가 성전이에요. 성전.
네.
이게 유대인들 남자는 여기까지는 들어갈 수 있고 여자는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고 이방인은 여기만 들어갈 수 있어요.
아, 네.
아셨어요? 자, 그럼 여기 성전이 여기에요. 이 성전 가운데 뭐가 있어요? 지성소가 있어요.
지성소.
지성소가. 그래서 제사장들만 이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틀리지 않냐?
제사장은.
음.
아시겠어요? 예? 그리고 이게 지성소는 일 년에 딱 한 번 대속죄일 때 누가 들어가요?
대제사장.
대제사장만 들어가요. 아시겠어요?
네.
대제사장만 여기 들어가고 제사장만 들어가고 남자들만 들어가고 여자들만 들어가고 이방인들 다 구역이 나눠져 있어요.
여자들만 들어. 이방인들 들어가.
미문이 어디냐? 미문이 여기라고는 이야기도 있고 여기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아,
예? 설이 달라요. 어쨌든 간에 성전에 연기 있는 그 베드로와 요한이 금과 은 내게 없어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라고 했던 곳이 바로 이문인지
네.
미문.
이문인지 미문이 여기 하는 거예요.
아,
아까 양문은 여기고, 그리고 이게 지금 베데스다 연못이에요.
예.
이거 그림을 잘못 그렸어요.
아,
이게 이렇게 돼야 돼. 아, 이거 안 넘어가네. <laughs> 이렇게 돼야 돼. 예?
네.
그래서 남북의 길이가 약 백 미터 되는 두 개예요. 그 윗, 그 윗 연못, 아랫 연못. 그래서 그 물이 동한다는 의미를, 자, 물이 동한다는 의미를 어떤 사람들은 어떤 그 생각이 위에 물이 윗 뭐에 물이 차면은 아래로 흘러가잖아요.
네.
그때 그걸 물이 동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몰라요. 어쨌든 간에 그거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역사니까. 예? 자, 여러분이 있는 이곳이 어디냐? 안토니아 요새, 안토니아 요새.
아,
예? 이거 잘 봐야 돼요. 자, 예루살렘은 서쪽하고 남쪽으로 힌놈의 골짜기가 있죠. 예, 이거 깊어요. 이 동, 이 동쪽으로는 뭐가 있어요? 기드론 골짜기가 있어요. 이게 동쪽, 남쪽, 서쪽으로는 적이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기드론.
그런데 북쪽은 뭐예요? 플랫예요. 평평한 플랫죠. 그러니까 적이 북쪽으로 또 공격 와요.
아, 북쪽으로.
그래서 여기가 지금 히브리 대학이 있는 전망산이에요.
음,
성경에는 놉이에요. 놉. 다윗이 제일 먼저 사울의 낫을 피해 도망갔던 놉 제사장 있던 곳이 바로 여기에요.
제사.
여기다가 그 진을 치고 예루살렘 성을 공격해요.
음.
그렇죠? 자, 그래서 이 예루살렘 성을 방어하는데 두 개의 요새가 있어요. 이게 안토니아 요새, 안토니아 요새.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거예요.
어,
헤롯 그 궁 앞에, 예? 이 데빗 시타델이 있어요. 이 두 개가 북으로부터 오는 적을 막기 위한 요새예요.
요새.
자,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안토니아 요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이 안에 총독의 집무실도 있고 감옥도 있고 로마 군인도 있고 다 있는 거예요.
음.
요새니까요. 이 안토니아에서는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바로 옆에 뭐가 있어요?
성전.
성전 있죠. 자, 성전은 일 년에 세 차례 남자 유대인들이 다 모이는 곳이잖아요.
네.
이게 한 평상시는 일만 오천에서 이만 살다가 절기 때 한 이십만이나 모여봐요. 그 사람들이 막 어느 날 갑자기 막 으쌰 해가지고 우 하면 갑자기 폭동으로 변해요.
음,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안토니아 요새 군인들이 쫙 깔리는 거예요.
아,
예, 로마 군인들이.
어,
여러분 아까 보다 이스라엘 군인들 봤죠?
네.
마찬가지예요. 이게 옛날하고 이천 년이나 지금 주객만 바뀌었을 뿐이야.
음,
예? 그래서 이 성진에서 소요가 일어난 걸 막기 위한 것이 있고, 하나는 북으로부터 오는 적을 막기 위한 목적의 요새예요.
아,
여기에 지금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했고, 여기에 예수님이 갇혔고, 여기에 그, 지금 이 교회가 채찍교회, 채찍교회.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고 여기서 또 십자가를 메고 십자가의 길을 선 것이 이, 이 길이겠죠? 예?
네,
가지고 이 골고다 언덕으로 가는 거야.
네.
예?
음,
이게 이제 우리가 가는 이 길을 비아돌로사, 슬픔의 길이라는 뜻이에요.
미안해.
비아, 라틴어로 비아돌로사, 응? 슬픔의 길이라는 뜻이에요.
어,
자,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것이, 이제 가다 보면 이게 성 아니거든요. 예? 아니, 이게 예수님 때 그, 그게 성 밖이라고 하더니 왜 성 아니냐고 그러는데, 예수님 당시 때는 이게 성 밖이었고
예,
어,
지금은 성 안이 된 거예요.
성안
어,
여기가 예수님 당시 때 채석강이죠. 채석강.
채석강.
예? 돌로는. 그래서 학자들이 보면 한 백오십 미터, 이백오십, 백오십에서 이백 미터 정도 넓이의 채석강이 있다는 곳이에요.
음,
자, 여기에 누가 있었다고요? 무덤들이 있었어요. 무덤들이.
음.
아리마대 요셉이 자기 그 가족묘에다가 예수님을 어떻게 했어요?
장사진이죠.
네, 장사 지냈던 곳이에요. 우리가 이곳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 안으로 한번.
영문이 어디예요?